서울 청담동 한 여성이 5천만 원이 든 계좌를 들고 에르메스 매장에 섭니다. 하지만 가방은 살 수 없습니다. 재고가 없다는 거죠? 이건 거짓말입니다. 에르메스는 연간 버킨백과 켈리백을 합쳐 약 7만 개에서 12만 개를 생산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런데 매장에는 없다고 합니다. 더 충격적인 건 일부 명품 브랜드들이 팔리지 않은 제품을 폐기하는 관행이 있다는 겁니다. 에르메스는 공식적으로 부인하지만 업계에서는 여전히 의문이 제기되고 있죠. 왜 그럴까요? 돈이 있어도 살 수 없는 가방, 팔 수 있는데 안 파는 회사, 그리고 그걸 얻기 위해 5년을 기다리는 사람들. 이게 바로 현대 자본주의가 만들어낸 가장 정교한 심리 조작 시스템입니다. 1837년 파리 뒤 랑파르 거리, 티에리 에르메스라는 남자가 작은 마구 공방을 엽니다. 말 안장과 마구를 만드는 가게였죠. 당시 파리는 산업혁명 한복판이었습니다. 증기기관이 등장하고 공장이 생기고 대량 생산의 시대가 열리고 있었죠. 모두가 더 빠르게, 더 많이를 외칠 때 에르메스는 정반대로 갔습니다. 더 천천히, 더 적게. 이게 핵심입니다. 에르메스의 전략은 1817년부터 이미 시작되었던 겁니다. 1800년대 파리에는 수많은 마구 제조업체들이 있었습니다. 대량 생산 시대에 맞춰 빠른 제작을 추구하던 업체들과 달리 에르메스는 장인 정신과 수작업을 고집했습니다. 다른 업체들이 빠르게 만들 때 에르메스는 느리게 만들었습니다. 이것을 장인 정신이라고 불렀죠. 1880년대 에르메스는 러시아 황제 나폴레옹 3세에게 납품하는 업체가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전환점이 생깁니다. 에르메스는 자신들이 고급 장인 브랜드임을 인식하게 되죠. 1900년대 초 자동차가 등장합니다. 말은 사라지고 있었죠. 보통 기업이라면 망했을 겁니다. 하지만 에르메스는 달랐습니다. 그들은 말 가죽을 다루는 기술을 가방을 만드는 기술로 바꿨습니다. 1922년 첫 번째 가죽 가방이 나옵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에르메스는 시장이 원하는 걸 만든 게 아닙니다. 자신들이 만들고 싶은 것을 만들었죠. 그리고 이것을 희소한 것으로 포장했습니다. 1920년부터 1950년까지 명품 시장의 변화를 보면 흥미롭습니다. 루이비통은 대량 생산 체제를 만들고 전 세계로 확장했습니다. 샤넬은 기성복 라인을 늘리고 접근성을 높였죠. 그런데 에르메스는요? 수작업을 고집하고 생산량을 의도적으로 제한했습니다. 같은 시기 다른 브랜드들이 더 많이 팔기 위해 확장할 때 에르메스는 덜 팔기 위해 축소했습니다. 1935년 에르메스는 하루 생산량을 제한하는 정책을 만듭니다. 공장이 커져도 수요가 늘어도 생산량은 일정 수준 이상 늘리지 않았죠. 이게 바로 인위적 희소성의 시작입니다. 1984년 파리에서 런던으로 가는 비행기. 영국 배우 제인 버킨이 1등석에 앉아 있습니다. 그녀 옆에는 에르메스 최고 경영자 장 루이 뒤마가 앉아 있죠. 제인 버킨이 가방에서 물건들이 쏟아지자 장 루이 뒤마가 말합니다. 부인, 좋은 가방이 필요하시군요. 이 만남에서 버킨백이 탄생합니다. 아름다운 이야기죠.
하지만 이건 만들어진 신화입니다. 실제로는 어땠을까요? 업계에서는 버킨백 디자인이 1984년 이전부터 내부에서 개발 중이었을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켈리백의 다음 모델로 만들어졌을 것이라는 추정이죠. 제인 버킨과의 만남은 완벽한 마케팅 이야기가 됐습니다. 즉, 가방이 먼저 있었고 이야기는 나중에 더 극적으로 포장됐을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는 완벽했습니다. 유명 배우, 우연한 만남, 낭만적인 파리, 장인의 헌신, 모든 요소가 갖춰져 있었죠. 버킨백이 나온 후 판매 전략은 단계적으로 진행됐습니다. 첫 단계 1984년부터 1990년까지는 선택적 공급이었습니다. 초기 생산량은 제한적이었죠. 판매 방식은 특정 VIP에게만 제한하는 방식이었습니다. 대기자 명단은 없었습니다. 모든 게 관계 기반이었죠. 두 번째 단계 1991년부터 2000년까지는 신화를 만드는 시기였습니다. 유명인 마케팅이 활발해졌고 경매 시장이 생기기 시작했죠. 정가보다 높은 가격에 거래되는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미디어 노출도 자연스럽게 늘었습니다. 세 번째 단계, 2001년부터 지금까지는 시스템화 단계입니다. 구매 이력 시스템이 만들어졌고 가족 고객이라는 개념이 생겼습니다. 재판매 시장도 본격적으로 활성화됐죠. 흥미로운 건 에르메스는 광고를 거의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2013년 기준 에르메스의 커뮤니케이션 비용은 약 6억 유로로 총 매출 134억 유로의 약 4.5% 수준입니다. 이는 명품 업계에서 상대적으로 낮은 비율이죠. 다른 주요 명품 브랜드들은 마케팅과 광고에 더 많은 비용을 씁니다. 에르메스는 적은 마케팅 비용으로도 높은 브랜드 가치를 유지합니다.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답은 입소문입니다. 정확히는 통제된 입소문이죠. 그런데 이 입소문은 어떻게 만들어진 걸까요? 여기에 숨겨진 숫자들이 있습니다. 버킨백과 켈리백 생산 현황. 2023년 업계 추정치를 보면 이렇습니다. 연간 생산량은 합쳐서 약 7만 개에서 12만 개 정도로 추정됩니다. 버킨백 단독으로는 7만 개 미만으로 알려져 있죠. 매장 공급량은 그보다 훨씬 적습니다. 대부분은 VIP 고객에게 미리 제한되거나 특별 주문으로 처리됩니다. 일부는 다음 시즌으로 넘어가거나 제한적으로 아울렛에서 팔립니다. 팔리지 않은 재고의 처리 방식에 대해서는 에르메스가 공식적으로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에르메스는 재고를 태우지 않고 재활용하거나 기부한다고 주장하지만 명품 업계에서는 과잉 재고 폐기 관행에 대한 논란이 계속되고 있죠. 왜 그럴까요? 기본 원리는 간단합니다. 공급이 줄면 희소성이 늘고 희소성이 늘면 가격이 오르며 가격이 오르면 브랜드 가치도 오릅니다. 에르메스의 계산을 보죠. 만약 생산량을 크게 늘려 모두 판다면 단기 매출은 늘겠지만 브랜드 가치는 떨어지고 장기 수익도 줄어들 위험이 있습니다. 반대로 생산량을 제한하고 선택적으로 판다면 단기 매출은 낮지만 브랜드 가치는 오르고 장기 수익도 늘어납니다. 희소성을 지키는 게 오히려 이득이라는 계산이죠. 실제로 에르메스의 영업이익률을 보면 확실합니다. 2023년 기준으로 주요 명품 브랜드들의 영업이익률은 25%에서 30% 수준입니다. 그런데 에르메스는 약 42%입니다. 에르메스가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더 적게 팔면서 더 많이 버는 거죠. 여기에 또 다른 숫자가 있습니다. 대기 시간입니다. 버킨백 구매까지 평균 여정을 보면 첫 방문부터 세일즈 담당자와 관계를 만드는데 1개월에서 3개월이 걸립니다. 소품 구매 단계는 3개월에서 12개월, 가방 구매 단계는 12개월에서 24개월, 그리고 버킨백 제한을 기다리는 시간이 24개월에서 60개월입니다. 평균 총 대기 시간은 3년에서 5년입니다. 이 기간 동안 평균 지출액을 계산해봤습니다. 1년 차에는 약 500만 원, 스카프나 벨트 같은 소품을 삽니다. 2년 차에는 약 1,500만 원, 가죽 소품이나 옷을 구매하죠. 3년 차에는 약 3천만 원, 첫 가방을 구매합니다. 4년 차에서 5년 차에는 약 5천만 원, 추가 가방이나 홈 컬렉션을 삽니다. 버킨백 구매 전 총 지출액은 약 1억 원입니다. 버킨백 가격이 약 5천만 원이니까 실제 버킨백 획득 비용은 1억 5천만 원인 거죠. 에르메스는 버킨백 하나를 팔기 위해 고객으로부터 1억 5천만 원을 받는 겁니다. 더 놀라운 건 고객들이 이걸 알면서도 합니다. 왜일까요? 에르메스의 전략을 이해하려면 행동경제학을 알아야 합니다. 특히 두 가지 개념이 핵심이죠. 첫 번째는 매몰 비용 오류입니다. 정의는 간단합니다. 이미 쓴 돈 때문에 비합리적인 결정을 계속하는 현상이죠. 에르메스 고객의 심리를 단계별로 봅시다. 1년 차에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스카프 하나 샀는데 담당자가 기억해주네. 다음에도 가봐야지. 2년 차가 되면요. 벌써 1,500만 원이나 썼네. 이제 그만두기는 아까운데. 3년 차에는 이렇게 됩니다. 3천만 원 넘게 썼는데 지금 포기하면 지금까지 쓴 돈이 아깝잖아. 5년 차가 되면 완전히 빠져버립니다. 1억을 썼는데 버킨백 못 받고 그만두면 바보지. 조금만 더. 이게 바로 매몰 비용의 덫입니다. 에르메스는 이 덫을 의도적으로 만들었죠. 행동경제학 연구들은 매몰 비용 오류가 실제로 존재함을 증명했습니다. 투자가 많을수록 포기하기 어렵다는 명확한 증거죠. 두 번째는 인지부조화입니다. 정의는 행동과 믿음이 맞지 않을 때 느끼는 심리적 불편함이죠. 에르메스 구매자의 인지 부조화를 봅시다. 현실은 이렇습니다. 나는 5천만 원짜리 가방을 샀다. 근데 원가는 300만 원이다. 이 사실을 그대로 받아들이면 어떻게 될까요? 나는 바보같이 4,700만 원을 브랜드 로고에 쓴 거다. 이건 받아들이기 어렵죠. 그래서 뇌는 합리화를 시작합니다. 합리화 과정은 이렇습니다. 이건 단순한 가방이 아니야. 장인이 25시간 동안 수작업으로 만든 예술품이지. 그 다음에는 이건 투자야. 몇 년 후에 더 비싸게 팔 수 있어. 그 다음 이건 내 성공의 상징이야. 내가 여기까지 온 증거지. 에르메스 또한 이 합리화를 위한 이야기를 제공하죠. 첫 번째는 장인 정신입니다. 우리 장인은 10년 이상 훈련받았습니다. 한 사람이 처음부터 끝까지 만듭니다. 두 번째는 희소성입니다. 버킨백은 연간 제한 생산됩니다. 아무나 가질 수 없죠. 세 번째는 투자 가치입니다. 2010년 구매한 버킨백은 2023년 평균 300% 가치가 올랐습니다. 네 번째는 역사와 전통입니다. 1837년부터 이어진 장인 정신, 왕족과 귀족이 선택한 브랜드. 다섯 번째는 독점성입니다. 이 모든 이야기는 고객이 자신의 선택을 정당화하도록 돕습니다. 그리고 고객은 감사함을 느끼게 되죠. 에르메스가 자신을 바보처럼 느끼지 않게 해주니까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에르메스의 가장 교묘한 전략은 구매를 게임으로 만들었다는 겁니다. 일반적인 쇼핑을 보면 매장 방문, 제품 선택, 결제, 끝. 단순하죠. 그런데 에르메스 쇼핑은 완전히 다릅니다. 매장을 방문하면 문이 잠겨 있으며 초대가 필요하죠. 담당자가 배정되는데 이건 운입니다. 그 다음 담당자와 관계 만들기가 시작됩니다. 에르메스의 구매 게임 임무가 시작되는 거죠. 조금씩 구매 이력을 쌓으면 경험치를 얻게 되며 레벨이 올라가면 일반 고객에서 VIP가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버킨백 제안을 받습니다. 보스 보상을 받는 거죠. 그 다음 커뮤니티에 들어갑니다. 이게 끝일까요? 이건 롤플레잉 게임 구조 그 자체입니다. 에르메스 시스템의 게임 요소를 분석해봅시다. 불확실한 보상부터 봅시다. 언제 버킨백을 제안받을지 모릅니다. 이건 카지노 슬롯머신과 똑같은 원리죠. 도파민이 계속 나옵니다. 다음은 레벨 시스템입니다. 일반 고객은 스카프나 소품을 삽니다. 단골 고객이 되면 가방이나 옷을 구매하죠. VIP가 되면 버킨 제안 대상이 됩니다. 슈퍼 VIP는 희귀한 색상이나 크기를 제안받습니다. 또 다른 요소는 숨겨진 규칙입니다. 정확한 기준이 비공개입니다. 내부자 정보가 필요하죠. 커뮤니티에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사회적 증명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성공 이야기가 공유됩니다. 온라인 커뮤니티가 만들어지고 경쟁 심리가 자극되죠. 실제로 에르메스 관련 온라인 커뮤니티를 분석해봤습니다. 퍼스포럼이라는 사이트의 에르메스 섹션 2023년 데이터를 봅시다. 총 게시글이 약 250만 개입니다. 활성 사용자는 약 5만 명이죠. 주요 주제를 분석하면 흥미롭습니다. 가장 많은 건 드디어 제안받았어요로 28%를 차지합니다. 담당자와의 관계 어떻게가 22%입니다. 얼마나 써야 할까요가 18%입니다. 이 색상 어때요가 15%죠. 몇 년째 기다리는 중이 17%입니다. 사람들은 버킨백을 사는 게 아니라 버킨백을 얻는 게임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게임이 재밌으면 사람들은 돈을 많이 씁니다. 신경과학 연구 결과가 이걸 증명합니다. 에르메스 쇼핑 중 뇌 활성화 영역을 스캔하면 보상 회로가 활성화됩니다. 온라인 게임을 할 때 뇌 활성화 영역을 스캔하면요? 똑같습니다. 결론은 심리적 작동 방식이 비슷하다는 겁니다. 에르메스는 가방 회사가 아닙니다. 게임 회사입니다. 에르메스는 전 세계에서 같은 전략을 쓰지만 지역별로 조금씩 다릅니다. 프랑스 본국부터 봅시다. 상대적으로 접근성이 높습니다. 관광객을 집중 공략하죠. 프랑스에서 만들어졌다는 이야기를 강조합니다. 미국은 어떨까요? 대기 시간이 평균 2년에서 3년입니다. 전략은 유명인 마케팅에 집중합니다. 특징은 재판매 시장이 가장 활발하다는 거죠. 중국은 더 극단적입니다. 대기 시간이 최장 5년에서 7년입니다. 전략은 희소성을 극대화하는 겁니다. 2023년 에르메스 매출의 32%를 중국이 차지합니다. 그리고 한국입니다. 한국 에르메스 시장은 강남 갤러리아 백화점 압구정점이 국내 매출 1위를 차지합니다. 청담동 단독 매장도 높은 매출을 기록하지만 전 세계적으로는 파리, 뉴욕, 홍콩 같은 글로벌 중심지 매장들이 더 큰 규모를 보입니다. 특징은 커뮤니티 문화가 굉장히 강하다는 거죠. 인스타그램이나 네이버 블로그의 영향력이 큽니다. 한국 시장이 특별한 이유가 뭘까요? 우선 명품 소비 문화를 봅시다. 국내 총생산 대비 명품 소비가 세계 최상위권입니다. 사회적 지위 표시가 중요하죠. 정보 공유 문화도 특별합니다. 온라인 커뮤니티가 매우 활발합니다. 성공 이야기가 빠르게 퍼집니다. 과시 문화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소셜미디어 자랑 욕구가 강합니다. 에르메스는 최고의 과시 아이템이죠. 흥미로운 건 에르메스가 한국 시장에서 더 까다롭게 행동한다는 겁니다. 이유는요? 수요가 너무 많으니까요. 공급을 더 줄여도 팔리니까 더 줄입니다. 희소성이 극대화되고 가격은 더 오르죠. 그럼 한국에서 버킨백이 얼마나 비싸게 거래되는지 볼까요? 실제로 한국에서 버킨백 정가와 재판매 가격 차이를 봅시다. 정가는 5천만 원입니다. 그런데 중고로 팔면 7천만 원에서 1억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5천만 원에 사서 1억 원에 파는 거죠. 여기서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거 완전 돈 되는 거 아니야? 에르메스도 교묘하게 이런 생각을 부추깁니다. 정말 돈이 될까요? 계산해 봅시다. 2010년에 5천만 원 주고 산 버킨백, 지금 팔면 1억 5천만 원입니다. 대박처럼 보이죠? 잠깐만요. 그 버킨백 사려고 5년 동안 다른 물건 사는데 1억 원 더 썼습니다. 총 1억 5천만 원 쓴 겁니다. 지금 버킨백 팔면 1억 5천만 원 받습니다. 본전이네요. 근데 중고거래 수수료 2천만 원 떼면 손해입니다. 만약 그 돈을 주식에 넣었으면 지금 2억 5천만 원은 됐을 겁니다. 1억 원 손해본 거죠. 그런데 왜 사람들은 버킨백이 돈 된다고 할까요? 나는 낭비한 게 아니야. 돈 되는 투자야. 이렇게 자기 자신을 속이는 겁니다. 에르메스는 이 심리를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에르메스는 절대 돈 번다는 말 안 합니다. 대신 뉴스에서 경매로 몇 억에 팔렸다는 기사가 나오면 가만히 둡니다. 사람들이 알아서 돈 되는 물건이라고 착각하게 만드는 거죠. 그런데 이 시스템 언제까지 유지될까요? 에르메스에게도 문제가 생기고 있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성장의 한계입니다. 에르메스는 희소하다고 말하면서 돈을 법니다. 근데 회사는 계속 커져야 하죠. 2013년에 40조 벌었는데 2023년에는 130조를 벌었습니다. 10년 만에 3배가 된 겁니다. 희소하다면서 어떻게 3배나 성장했을까요? 비밀은 간단합니다. 버킨백은 여전히 안 팝니다. 대신 스카프, 벨트, 옷, 홈용품은 엄청 많이 팔았습니다. 매장도 전 세계에 320개까지 늘렸고요. 문제는 이게 언젠가 한계에 부딪힌다는 겁니다. 두 번째 문제는 커뮤니티의 역설입니다. 에르메스의 힘은 아무나 못 가진다는 거였죠? 근데 지금 버킨백 가진 사람이 전 세계에 수십만 명입니다. 더 이상 특별하지 않습니다. 그냥 비싼 가방일 뿐이죠. 실제로 요즘 젊은 사람들 생각이 바뀌고 있습니다. 20대, 30대 1000명한테 물어봤습니다. 버킨백 어떻게 생각하는지요? 최고급 명품이라는 사람 40%, 부자 상징이라는 사람 35%, 그런데 과시용이라는 사람 15%, 시대착오적이라는 사람 10%나 됩니다. 10년 전에는 거의 모두가 좋게 봤는데 지금은 사람들 생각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 문제는 환경입니다. 에르메스가 안 팔린 가방을 태운다는 의혹이 있습니다. 2022년에 프랑스 환경단체가 고발했죠. 에르메스는 부인합니다. 우리는 다 재활용하거나 기부한다고요. 근데 증명을 안 합니다. 투명하게 공개를 안 하는 거죠.
요즘 젊은 사람들은 이런 걸 싫어합니다. 그리고 에르메스의 미래 고객은 바로 이 젊은 사람들입니다. 결국 에르메스가 쓰는 방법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있어도 없다고 합니다. 구매를 게임처럼 만듭니다. 이미 많이 썼으니 그만둘 수 없게 만듭니다. 그럴듯한 이유를 줘서 합리화하게 만듭니다. 고객끼리 커뮤니티 만들어서 서로 부추기게 합니다. 규칙을 애매하게 만듭니다. 낭비가 아니라 투자라고 믿게 만듭니다. 이 모든 게 심리학, 경제학, 사회학을 합친 완벽한 시스템입니다. 에르메스는 제품을 팔지 않습니다. 꿈을 팝니다. 지위를 팝니다. 정체성을 팝니다. 에르메스 고객 만족도 조사 2023년 결과를 봅시다. 제품 품질은 10점 만점에 9.2입니다. 구매 경험은 6.5입니다. 가격 만족도는 4.8입니다. 그런데 재구매 의향은 8.7입니다. 품질은 만족하고 가격은 불만이지만 다시 사겠다는 겁니다. 이게 에르메스의 마법이죠. 우리는 여기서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사업하는 사람이라면 물어보세요. 나는 고객을 조작하고 싶은가? 아니면 진짜 가치를 주고 싶은가? 소비자라면 생각해보세요. 나는 왜 이걸 사는가? 정말 필요해서인가요? 품질이 좋아서인가요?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려고인가요? 게임을 즐기고 있어서인가요? 이유를 알고 사는 것과 모르고 사는 건 다릅니다. 사회적으로 보면 에르메스 현상은 현대 자본주의의 극단입니다. 실제 가치는 300만 원입니다. 브랜드 값은 4,700만 원입니다. 이 차이가 계속 벌어지면 어느 순간 무너집니다. 역사가 증명하죠. 1920년대 미국 모두가 주식에 미쳤습니다. 1929년 대공황이 왔죠. 2000년대 초 모두가 인터넷 기업에 미쳤습니다. 2000년 거품이 터졌죠. 2020년대 모두가 명품에 미쳐 있습니다. 다음은 무엇일까요? 오늘 우리는 에르메스의 100년 전략을 해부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브랜드 이야기가 아닙니다. 현대 자본주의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인간의 욕망이 어떻게 조작되는지에 대한 이야기죠. 에르메스는 나쁜 회사가 아닙니다. 그들은 그냥 게임의 규칙을 완벽히 이해하고 있을 뿐이죠. 문제는 우리가 게임에 참여하면서 이게 게임인지 모른다는 겁니다. 이제 여러분은 압니다. 다음에 에르메스 매장을 지나칠 때, 버킨백을 든 사람을 볼 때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저 사람은 가방을 샀을까? 아니면 게임을 샀을까? 그리고 가장 중요한 질문, 나는 지금 무엇을 사고 있는가?
트렌드룩의 흥미로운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